자, 여러분들 보세요. 우리의 인생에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어요. 만날 때 우리들이 어떤 예배자로 서는가. 재작년이죠. 지금 이제 지구촌 교회 담임으로 와 있는 김우준 목사님이 이열치열 부흥회 설교할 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와서 이 홍해 앞에 이렇게 직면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 불평하죠. 참 신기합니다. 하나님께서 10가지의 재앙을 그들의 눈으로 보게 하셨는데요, 홍해를 마주하자마자 그들은 하나님께 불평하고 모세를 향하여 원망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와주셨어요. 홍해가 갈라졌고요, 그들이 다 홍해로 건너갔습니다. 그때 15장에 유명한 미리암의 노래가 나옵니다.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찬송을 부르며 백성들과 함께하는 유명한 미리암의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 김우준 목사님이 이런 얘기했습니다. 홍해를 건너서 하나님이 그들을 살려주셨는데 그때 찬양하지 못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고 믿음의 사람이었다면 그 홍해를 앞에 두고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 때 그들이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베델, 우리의 인생의 얍복, 그것은 우리 인생의 해결된 문제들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고통을 가지고 만나는 시간들이고 우리의 인생의 고통을 가지고 지나가는 시간들이에요. 그런데 그 시간 가운데서 우리의 인생의 얍복과 베델에서 우리들은 진정 예배하는 자가 될 수 있는가? 예배할 수 없을 때 예배할 수 있는 최고의 순간을 우리들이 맞이할 수 있는가?